자이러분 자, 즐겨 같이 즐겨보는 시간을 가져볼거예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시간이냐 자 첫번째 군만두 시간이예요 만두자 이게 또 어떤 시간이냐 여러분들은 만두 만두만두 네, 해주셔도 되고 나 이거 좀 하기 싫은데 그러면 그냥 잘 찍어주셔도 되고 나노래 따라하고 싶으면 노래를 따라하셔도 따라 돼요 군만두 콜롬비안 딤섬 오이탈리아 라비오리 네. 따라하시고 싶은데로 따라하셔도 되요 만두만두 따라하셔도 흔들어야만 흔드셔도 자 아니, 아니. 다음 어떤 게 있느냐 미오프 되는 노래에서 어미어디어마마미아미오프 미어. 되려고 어서 오니 보이데 그런, 뭐 그런 노래가 있어요 이거 혹시 오늘 누군가 처음 아실 수도 있잖아요 처음 오신 분들은 응. 안 따라 하셔도 돼요 근데 난 뭔가 따라 하고 싶다 하루마막껏 따라 하셔도 되고 난 따라 하시는 사진 마치고 싶은데요 그냥 사진만 찍으셔도 되고. 안 是，大 저희 사회자님 네. 지나가셔야죠. 아 그렇죠. 아, 네. 사이다님 네. 네. 콜라님, 사유자님, 사탄님, 네. 네. 아, 모자님 아, 어어요 아, 아. <laughs> 네, 자, 괜찮았어요. 자, 괜찮았어요. 자, 네, 네, 네. 네. 기세가 중요한데 그거 일단 분장 좀 다시 해야 돼요. 기세가 많이 떨궜어요. 자, 자, 네. 자, 자 이제 어떤 시력이 싱어롱 시간입니다. 맞아요. 이제 싱어롱 시간입니다. 아, 이제 이제 싱어롱 시간입니다. 네. 네. 하지만 이 싱어롱 시간은 네. 그죠? 그럼 지금 찍으시고 노래 딱 시작할 때 그만하는 걸로 해요. 네. 네. 네 네. 어떤 노래까지 미리 미리 말씀드리고. 네. 네, 네. 오늘 무슨 곡을 좀? 우리 스티비의 곡인 첫 번째 노래는. 네. 어, 한 번도 뭐, 뭐몇번 했지만 네. 이 노래 해보지 있으세요? 저는 한 적이 없습니다. 네. 한적 있으세요? 없죠. 네, 저도 없어요. 그래서 이 노래 선택했어요. 첫 번째 노래, 나는 책을 씁니다. 나는 책을 씁니다. 예. 나는 착하다. 그럼 착하죠. 나는 뭐. 착하다. <laughs> <laughs> 아, 그렇죠 기준지만 그래. 사람들의 저야유에도 뭐, 절대 기지마 그래서 아. 다 같이 야앙스에갈수 있는 거잖아요. 아 계속해주세요. 아 설명을 내일이라고 할 걸요. 아 괜찮아요, 자, 괜찮아요, 아니 괜요자 괜찮아요, 마음껏 즐기세요. 괜찮아요. 시작하면 네. 내일 거예요. 자두 예. 번째 노래 어떤 노래죠? 두 번째 노래 뭐 어, 있었어요? 어, 네. <laughs> 너무 무서워 네. <laughs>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죠? 두 번째 노래 리프라이죠그렇죠 무슨 네. 리프라이죠 <laughs> 나는 굉장히 무서운 사람 리프라이저 아예 네. 좋습니다 가볼까요? 좋습니다 네. 하지만 <laughs> 바람이 아직 바람이 이제 카메라를 내려야 제가 시작을 할수 있습니다 봤어요? 아, 네? 좋습니다래요 아, 난이해어요 아, 나는 형이 더 대단해 그래 이해하지 아니 좋습니다 네. 아니 제가 좀 그좀 이해력이 부족한가 아니야, 봐 아니야 아니야, 아니야. 형이 개그를 내가 못 따라가겠어 아니야 아니야 대부분 다 그래 아 그래요? 친구한테 아, 특이한 거 둘이 아, 결이 비슷한 아, 거봐 맞아 맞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? 그럼 이제.